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미스트롯투에서 주목받은 트로트 가수 김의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몰랐던 김의영에 대한 흥미로운 열 가지 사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삶에 대해 깊이 알아보고 싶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김의영은 처음 가수로 데뷔하기 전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하며 노래 실력을 키웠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많은 대중의 관심을 받으며 점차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죠. 김의영은 미스트롯투에서 감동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많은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노래는 심사위원들의 마음까지 울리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잘 살려내어 어르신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의영의 목소리는 옛 감성을 떠올리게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김의영은 무대 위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밝고 유쾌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그녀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팬들과 대중에게 큰 기쁨을 줍니다. 김의영은 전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그녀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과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자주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교류합니다. 이 덕분에 팬들과의 유대감이 매우 깊습니다. 김의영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팬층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전통 음악에 관심이 있는 외국인들이 그녀의 노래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김의영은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드라마에서 특별 출연을 통해 연기력을 선보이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항상 그녀의 음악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가족의 사랑과 응원이 그녀가 힘든 시기를 이겨내는 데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김의영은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아름다운 트로트를 전하고 싶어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김의영에 대한 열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매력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김의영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